우리는 모순의 시즌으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영으로 제 말을 들으십시오. 이미 그 안에 있지만 상황은 더욱 악화될 것입니다. 선지자들 사이에서 그러한 모순을 듣기 시작할 것입니다. 정부들 사이에서 모순을 듣기 시작할 것입니다. 한 사람이 어떤 것을 말하고 다른 사람이 정 반대로 말하는 것을 듣게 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무엇을 믿어야 할지 모르는 상황에 처하게 될 것입니다. 한 선지자는 파란색이라고 말하고, 다른 선지자는 빨간색이라고 말하는 것을 들을 것입니다. 한 사람은 왼쪽이라고 말하고, 다른 사람은 하나님이 오른쪽으로 가라고 하셨다고 말하는 것을 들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혼란의 창시자가 아니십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이러한 모순과 긴장의 시기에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영에 놓여 있는 다림줄이 있기 때문입니다. 영의 영역에서 일어나고 있는 분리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하나님께 속한 것과 속하지 않는 것에 선을 긋고 계십니다. 자신의 욕망과 뜻을 탐하는 자들 사이에 선을 긋고 계십니다. 만약 그곳이 우리가 있는 곳이라면, 사람들은 그들의 영혼 깊은 곳에서 예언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분리를 보여주시고 예언을 사용하여 그렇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구약에서 봅니다. 이것을 신명기에서 봅니다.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개인에게 예언의 말씀을 풀어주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을 봅니다. 그런데, 예언의 말씀을 풀어준다는 그 사람이 하나님에게서 온 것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 말씀을 듣고 그 특정한 것을 탐하기 시작하고 그것이 하나님에게서 온 것이 아니더라도 그것을 취한다면 그 상황에서 하나님의 심판을 보여줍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예언을 사용하여 사람들이 어디에 있는지 시험하실 것이고 이것이 그리스도의 몸 전체에서 엄청난 격변이 있었던 이유입니다. 소셜미디어에서 엄청난 격변이 있었고 이 모든 혼란이 있었습니다. 주님께서 예언을 사용하여 마음을 시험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여러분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싶어 하십니다. 자신의 욕망을 탐하는 자들은 그들이 듣고 싶은 것을 해줄 교사를 스스로 모으기 시작할 것입니다. 내가 살아야 할 다른 집에 대해 말해주세요. 내가 앞으로 맺게 될 관계에 대해 말해줄 수 있나요? 제 육체에 예언해줄 수 있나요? 이런 사람들은 그저 그런 것을 원할 뿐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원하고 그분을 쫓고 있습니다. 나의 다음 집에 대해 말해주는 건 별로 신경 쓰지 않아요. 내가 신용을 회복하고 원하는 집을 찾을 수 있어요. 내가 어떤 차를 몰 것인지 말해줄 선지자를 찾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보다 조금 더 성숙해야 해요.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있어야 합니다. 그런 것들을 말해줄 필요는 없지만 내가 필요로 하는 것은 내 목적에 대해 나의 부르심에 대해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입니다. 나에게 필요한 것은 내가 있는 시즌과 때를 발견할 수 있도록 방향과 명확성을 제공해 주는 주님의 음성입니다. 우리가 모순의 시즌에 들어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한 사람은 왼쪽을 말하고, 다른 사람은 오른쪽을 말하고, 한 사람은 파란색을 말하고, 다른 사람은 빨간색을 말합니다. 분별력이 없다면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알수 없을 것입니다. 이것이 분별의 영을 위해 기도하기 시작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주님께서 당신의 영적인 눈을 열어 주셔서 지금 볼수 있도록 기도하기 시작해야 합니다. 2025년에는 상황이 더 나빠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2025년에는 물이 탁해질 것입니다. 교회의 환경은 물이 탁해질 것이고 교회인은 세번 흔들릴 것입니다. 이것은 주님께서 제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교회가 세번 흔들릴 것입니다. 이런 스캔들과 폭로 때문에, 그리고 우리가 보게 될 많은 것들 때문에, 일부 최전선에 있는 사람들은 그 현장에서 끌려 나가고 끌려 내려갈 것입니다. 당신은 흔들림이 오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정화의 과정입니다. 주님이 정화하기 시작하실 때 그분은 모든 것을 제자리에 놓고 계십니다. 주님께서 정화하기 시작하실 때 그분은 우리를 깨끗이 하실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지금 당장 준비해야 합니다. 어떻게 준비합니까? 우리는 헌신을 통해 준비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번 세로의 전환기에 들어가기 시작하면서 헌신이 핵심이 될 것입니다. 금식에 대한 주님의 뜻을 찾지 않았다면, 금식과 금식 기간에 대해 무엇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 주님을 찾기 시작하십시오. 물은 마시지만 먹지 않는 것입니다. 주님을 찾기 시작하는 그 기간 동안 이것을 거칩니다. 금식 기간에 들어가 음식을 자연스럽게 먹지 않을 뿐만 아니라 오락도 끊기 시작합니다. 영화와 텔레비전과 모든 것을 끄고 소셜미디어에서도 물러나 주님께 우리를 정결하게 해달라고 강구하기 시작하십시오. 금식은 어떤 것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집이나 차를 위해 금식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물질적인 것을 주시기를 바라기 때문에 금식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분께 가까이 가고 싶어서 금식합니다. 신약 성경에서 어떤 바리새인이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왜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습니까?" 다른 제자들, 즉 요한을 따르는 자들은 모두 금식합니다. "여기 있는 사람들은 금식하지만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내가 그들과 함께 있기 때문에 금식할 필요가 없다." 내가 여기 있기 때문에 금식할 필요가 없으나 내가 가면 금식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에서 금식이 우리를 주님께 더 가까이 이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금식을 시작하면 이 자연적인 영역을 차단하고 영적인 것에 자신을 열게 됩니다. 그래서 금식하면 믿음이 커지고 우리를 그분께 더 가까이 가게 합니다. 지금 바로 올바른 방법으로 금식하십시오. 그냥 굶기만 하고 기도하지 않고 실제로 하나님을 찾지 않는다면 그것은 진정한 금식이 아닙니다. 그냥 다이어트를 하는 게 나을 것입니다. 나의 목표나 계획을 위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금식할 때는 주님을 찾기 시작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 새해를 맞기 전에 헌신의 기간에 들어가야 합니다. 교회를 위한 헌신의 달이 될 것입니다. 개인적으로는 나를 위한 것이며 또한 교회를 위한 것입니다. 주님이 여러분 중 많은 사람을 예상치 못하고 계획에 없었던 금식 기간으로 이끌기 시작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일주일 동안 한 가지 일을 시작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실 것입니다. 이번 주에 여러분이 헌신하기를 바랍니다. 이번 주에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여러분에게 그것을 말씀하시는 것을 듣거나 그분이 여러분의 마음에 그것을 두실 때 주님의 음성을 들으십시오. 영의 인도를 들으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공유하고자 하시는 것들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영과 마음을 깨끗하게 하시고 싶은 것들이 있습니다. 다가올 일에 대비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우리는 앞으로의 일을 위해 준비를 시작해야 합니다. 우리는 전쟁의 시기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준비하지 않은 미련한 다섯 처녀와 같이 되기를 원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들은 등에 기름이 부족했습니다. 당신은 기름을 준비해야 합니다. 기름은 기름 부음을 상징하고 기름 부음은 적의 멍해를 깨뜨립니다이 시즌에 준비하고 있을 때 우리는 말씀을 얻어야 합니다. 우리는 기름을 얻어야 합니다. 즉 하나님이 우리 안에 기름을 만드실 때까지 자신을 헌신해야 합니다. 우리를 질로에서 벗어나게 하는 것들, 우리를 그분에게서 멀어지게 하는 것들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우리는 그런 것들에서 떠나고 주님의 임재로 들어가야 합니다. 우리는 헌신해야 합니다. 여러분 중 많은 사람들이 헌신에 대해 공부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주님이 그러한 때로 이끄시는 것을 듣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들어가는 이번 해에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될 것입니다.